g e 안오네 o 맨마음 d e m o t 있어요 here. o 한참. 쟤 네 와아 확인 확인 뭐야 가는거냐구 달렸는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부착 그댄. 한번 해보자. 아 멀리 여기는 열었는데. 이렇게 알았다. 반대편 털고 있다는데 모르나? 뭐 앞에 있다 알았다. 응. 아 윙맨 세네. 발길이 깜빡해놓고 발길리 피오시 발길이 내려가고 발길리 아래 피오시인데 비채오고 있어. 이놈이에요. 나이스나이스 나이스. 안직안니 거기? 저에 하나, 저 하나, 있어, the young. s h i 리

확인 어? 떨어진거 아니야? 나 안에서 ㅈㄴ 싸우는데? 아, 데여로가될것 네? 아, 아. 네, 아, 될 같기도 하고 핫 아, 쏘리 저 여기 까빵 한먹을게 그치, 여기 갑파가 2개다 여기 차 소리 나지 않았어요 뒤에? 맞음 사운 온다 하나 갑옷 깨놨어 케이 하나 더깨 하나 더깨아왼었네 이게 뭐지 어토인 응. 너무 맛있거 나이스. 나이스. 이따이 쪽. 나이아이 okay. 나이스. 얘포다 깨졌다. 빠 다. 아, 다운이고한명 남았네. 개구멍에서. 응 응. 음, 멍다왔어뭐 음, 끝났어요? 응. <목소리> <목소리> 뭐지 사운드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네. 개관아면 여기 오른쪽 아니 왜 와서 다 죽어주는 거야 기포 천사는 어샤프 저기 있었던 듯 여기도 있어요 <laughs> 오래 좀 살... 아표가 없네. 어? 중국인이구나! 하잇! 아 한국인 죽여버렸네? 나 이럴 때가 너무 좋더라 맞아 다른 애들 말고 한국인 죽였을 때 너무 행복해 헤헤 <laughs> 어? 걔 못하잖아 그럼 어? 아꼬베스 아, 깐건데? 어, <laughs> 어 근데 난 지나왔는데? 그 뭐야 레버넌트는 위앞에서 좀 꺼가지고 거리도. 걸... 아 이게 잘 되다가 안되네 어디로 가야되지? 그니까요 방금 설마 아, 여기? 와 맞네 뭔가 느낌이 딱 거기더라 스트 레이핑 왼쪽 은잘되 는데 오른쪽 이왜안 될까？여기 스트레이핑 시작 을쏠때 많이 쓰에 a 점프 sd 휠 을. 응. 음. 아, 그거는 옆 스트레이핑이야. 응. 음. 그거는, 그건 좀 어려운. 왼쪽은 좀잘 돼. 한1 0번 해서, 어, 몇번 들어갈까? 타이밍 잘못 맞추면 그냥 아예 점프 돼가지고, 음. 안 쓰는 것만 못 해. 다섯 번, 여섯 번은 성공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캐릭터마다 되는 거 있고 안 되는 건가? <laughs> 그 뭐야 키큰 애들을일수록 그거 좀 낮게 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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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네 우리 우어 봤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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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친는 모르겠네. 어디 갔노? 아니, 보금 먹었다. 얘 까빠 먹었나 보다. 아, 여기 옥상, 여기 옥상. 어떻게 할래요? 음에 무서운 걸 땅을 붙여드릴까요? 여기 가는 길이 지옥 길입니다 어? 어 나도 쏜다 이거 토템 부서지겠다 날라갔, 날라갔어요. 확인. 아, 열어줄게, 그냥, 여기. 애들 멀긴 해, 아직. 난 그냥 포템안 탄다. 안 먹는다. 이걸, 제발, 뺀다고? 어? 로 뒤에요? 씨발, 왔다시, 양각 됐어? 빨리, 그냥 총소리 먼저 내지 말고 했어야 됐을 뿐. 이 네, 내졌고. 진짜 뒤에 있네. 배터리 필요하신 거 아니에요? 한 팀은 어딨어? 이 앞에 있는 애. 아니, 거 말고, 여기. 아, 확인, 확인. 와, 얘네 또 활이야. 내가 괴롭히는 중. 안장 하겠다, 씨. 나 약오르겠다. 나는 45씩 때리는데, 얘네는 한 20? 15? 기는 지금 사랑을 나누는 중이에요. 아, 근데 중탄. 중탄 좀줄수 있어. 이게 네. 내가 네, 올라갈게, 올라갈게. 에 네, 중탄 버린다. 이어 양각 양각 테스 뭐 하나 눕혀놨어요? 아, 어, 갑자기 씨발 헤드너사 버렸네. 헤퍼 빨갛됐어 <laughs> 몰아서 받, 데미지를 받아버려. 여기 사5오 와, 어, 자리, 어. 어. 씨, 아, 자리가 우리, 붙으면. 우리 머리만 보이나 보다. 이게 안 맞아? 뭐가 안 보여 가지 아, 씨발 뒤에 껴 가지고 좆될 뻔했다. 70. 얘는 또햄록이야 뭐 하나 밀어야 될것 같은데? 와, 닭이 피긴 한데, 쟤네. 얘네 깜빡 깨졌다. 채우는 중. 한팀이 어딨을까? 아, 얘네 해볼까요? 이거 너무 오래. 세파 윙맨 세대베스다운 병신년들 그냥 개부럽네 됐다 나피 한번 쳐야돼에이아 씨발 아와 아파 아 조카 나피 한번 쳐야돼 앞인데? 아빠 깨났다 옥테인 아, 옥테인 다 안녕 친구야 야 이새끼 해. 야 이새끼 핵이야 이새끼 왜 핵인데? 1대1 한, 3대1 아야 네. 이길 수 있어? 아, 그 옥테인이 이겼어요. 그냥 잡았어. 어, 옥테인이, 씨발. <laughs> 이 새끼, 눕자마자, 그, 뭐야, 여기까지. 존나 빠른 속도로. 기어갔어요. 허. 어. 허, <laughs> 진짜 놀랐네. 버그가 생긴 거 아니? 갑자기 설라이딩서 아니, 슬라이딩이라기엔 너무 완전 멀리까지 그냥 끝나고도 기어갔다니까? 그 존나 빠른 속도로. 버그인가? 버그네.